중고생이 꼭 읽어야 할 한국 단편소설 시대별 주요 작품 소개 1920년대 3.1운동 이후 일제 유화적인 문화정책에 힘입어 문학 창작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한국문학은 큰 전환점을 맞는다. 이 시기의 작품들은 주로 일제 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을 배경으로 한다. 1920년대 초반에는 감상적이고 퇴폐적인 낭만주의 소설이 유행했고 후반기에는 러시아 혁명의 영향으로 신경향파 문학이 주류를 이룬다. 대표적인 작가와 작품으로는 김동인의 배따라기, 감자 현진건의 술 권하는 사회 운수 좋은 날 비사감과 러블레터 빈처 할머니의 죽음 고향 염상섭의 표본실의 청개구리 만세전 나도향의 벙어리 삼룡이 물레방아 뽕 전영택의 화수분 최서해의 탈출기, 홍염, 비사감과 러브레터 현진건 비사감은 기숙사로 면회 오는 남자와 학생들에게 오는 연애편지를 극도로 싫어한다. 어느 날새 학생은 비사감이 러브레터를 읽으며 감미로 연애 장면을 혼자 열연하는 장면을 목격한다. 반어적 대립과 사건의 반전을 통해 인간의 이중성을 희극적으로 묘사한 심리주의 소설로 아이러니의 이원적 대조는 현진건 문학의 구조적 미학으로 평가된다. 시여학교에서 교원 겸 기숙사 사감 노릇을 하는 비여사라면 딱장대요 독신주의자요 찰진 야속군으로 유명하다. 사십에 가까운 노처녀인 그는 죽은 깨 두성이 얼굴이 처녀다운 맛이란 약에 쓰려도 찾을 수 없을 뿐 아니라 시들고 거칠고 마르고 누렇게 뜬 품이 곰팡스른 굴비를 생각나게 한다. 여러 겹 주름이 잡힌 훌렁 벗겨진 이마라든지 수치 적어서 법대로 쪽지거나 틀어 올리지를 못하고 엉성하게 그냥 빗어 넘긴 머리꼬리가 뒤통수에 염소 똥만하게 붙은 것이라든지, 벌써 늙어가는 자취를 감출 길이 없었다. 뾰족한 입을 앙다물고, 돋보기 너머로 쌀쌀한 눈이 노릴 때엔, 기숙생들이 오싹하고 몸서리를 치리만큼 그는 엄격하고 매서웠다. 이삐 여사가 즐겁하다시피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은 소위 러블레터였다. 여학교 기숙사라면 의의 그런 편지가 많이 오는 것이지만, 학교로도 유명하고 또 아름다운 여학생이 많은 탓인지 모르되 하루에도 몇 장씩 죽느니 사느니 하는 사랑타령이 날아 들어왔었다. 기숙생에게 오는 사신을 일일이 검사하는 터이니까 그 따위 편지도 물론 비 여사의 손에 떨어진다. 달짝지근한 사연을 보는 족족. 그는 더할 수 없이 흥분되어서 얼굴이 붉으락푸르락 편지 든 손이 발발 떨리도록 성을 낸다. 아무 까닭 없이 그런 편지를 받은 학생이야 말로 큰 재변이었다. 하학하기가 무섭게 그 학생은 사감실로 불려간다. 분해서 못 견디겠다는 사람 모양으로 세근세근하며 방 안을 왔다갔다하던 그는. 들어오는 학생을 잡아먹을 듯이 노리면서 한 걸음, 두 걸음, 코가 맞닿을 만치 바싹 다가들어 서서 땅 마주선다. 웬 영문인지 알지 못하면서도 선생의 기색을 살피고 겉부터 집어먹은 학생은 한동안 어쩔 줄 모르다가 간신히 모기만 한 소리로, 저를 부르셨어요? 하고 묻는다. 그래, 불렀다. 왜? 항 무는 듯이 한마디 하고 나서 매우 못마땅한 것처럼 교회를 우당퉁탕 당겨서 절썩 주저앉았다가 학생이 그저 서 있는 걸 보면 장승이냐? 왜 앉지를 못해? 하고 또 소리를 빽 지르는 법이었다. 스승과 제자는 조그만 책상 하나를 세에두고 마주앉는다. 앉은 뒤에도 내 죄상을 내가 알지? 하는 것처럼 아무 말 없이 눈살로 쏘기만 하다가 한참 만에야 그 편지를 끄집어내어 학생의 코앞에 동댕이 치며 이건 누구한테 오는 거냐? 하고 문초를 시작한다. 앞장에 제 이름이 쓰였는지라 저한테 온 것이야요. 하고 대답 안을 수 없다. 그러면 발신이 누구인 것을 제처 묻는다. 그런 편지에 항용으로 발신인의 성명이 똑똑지 않기 때문에 주저주저하다가 자세히 알수 없다고 내대일 양이면 너한테 오는 것을 내가 모른단 말이냐? 하고 불호령을 내린 뒤에 또 사연을 읽어보라 하여 무심한 학생이 나즉나즉하나마 꿀같은 구절을 입술에 올리면 비 여사의 역정은 더욱 심해져서 어느 놈의 소위인 것을 기어이 알려한다. 기실, 보도 듣도 못한 남성의 한 노릇이오. 자기에게는 아무 죄도 없는 것을 변명하여도 고지 듣지를 않는다. 바른대로 아래워야 망정이지. 그렇지 않으면 퇴학을 시킨다는 둥. 제 이름도 모르는 여자에게 편지할 리가 만무하다는 둥. 필연, 행실이 부정한 일이 있으리라는 둥. 하다못해, 어디서 한번 만나기라도 하였을 테니, 어찌해서 남자와 접촉을 하게 되었냐는 둥. 자칫 잘못하여 학교에서 주최한 음악회나 바자에서 혹 보았는지 모른다고 졸리다 못해 주어 될것 같으면, 사내의 보는 눈이 어떻더냐, 표정이 어떻더냐, 무슨 말을 건네더냐, 미주할고주할 캐고 파며 어르고 볶아서 넉넉히 10년 감수는 시킨다. 두 시간이 넘도록 문초를 한 끝에는 사내란 믿지 못할 것, 우리 여성을 잡아먹으려는 마귀인 것, 연애가 자유인이 신성인이 하는 것도 모두 악마의 지어낸 소리인 것을 입에 침이 없이 열에 띄어서 한참 설법을 하다가 닭지도 않은 방바닥, 침대를 쓰기 때문에 방이라 해도 마룻바닥이다. 에 그대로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린다. 눈에 눈물까지 글썽거리면서 말끝마다 하느님 아버지를 찾아서 악마의 유혹에 떨어지려는 어린 양을 구해달라고 뒤삼고 곱삼는 법이었다. 그리고 둘째로 그의 싫어하는 것은 기숙생을 남자가 면회하러 오는 일이었다. 무슨 핑계로 하든지 기어이 못 보게 하고 만다. 친부모, 친동기간이라도 규칙이 어떠니 상학 중이니 무슨 핑계를 하든지 따돌려 보내기가 일수다. 이로 말미암아 학생이 동맹휴학을 하였고 교장의 설류까지들었건만 그래도 그 버릇은 고치려 들지 않았다. 이 비사감이 감독하는 그 기숙사에 금년 가을 들어서 괴상한 일이 생겼다는 이보다 발각되었다는 것이 마땅하는지 모르리라. 왜 그런고 하면. 그 괴상한 일이 언제 시작된 것은 귀신밖에 모르니까. 그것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밤이 깊어서 새로 한 점이 되어 모든 기숙생들이 달고 고난 잠에 떨어졌을 때 난데없는 깔깔대는 웃음과 속살속살하는 말낯이 새어 흐르는 일이었다. 하룻밤이 아니고 이틀밤이 아닌 다음에야 그런 소리가 잠귀 밝은 기숙생의 귀에 들리기도 하였지만 자던 잠결이라 뒷동산에 구르는 마른 잎의 노래로나 달빛에 날개를 번뜩이며 울고 가는 기러기의 소리로나 흘려들었다. 그렇지 않으면 도깨비의 장난이 아닌가 하여 무시무시한 증이 들어서 동물을 깨웠다가 좀처럼 동물은 깨지 않고 제 생각이 너무나 어림없고 어이없음을 깨달으면 밤소리 멀리 들린다고 학교 이웃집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또, 딴 방에 자는 제 동무들의 잠꼬대로만 여겨서 스스로 안심하고 그대로 자버리기도 하였다. 그러나 이 수수께끼가 풀릴 때는 왔다. 이때 공교롭게 한 방에 자던 학생 셋이 한꺼번에 잠을 깨었다. 첫째 처녀가 소변을 보러 일어났다가 그 소리를 듣고 둘째 처녀와 셋째 처녀를 깨우고만 것이다. 저 소리 들어보아요. 아닌 밤중에 저게 무슨 소리야?하고 첫째 처녀는 호동그레진 눈에 무서워하는 빛을 띈다.어젯밤에 나도 저 소리에 놀랐었어.도깨비가 났단 말인가?하고 둘째 처녀도 잠 오는 눈을 비비며 수상해한다.그중에 제일 나이 많을 뿐더러 많아 보았자 18밖에 아니 되지만, 장난 잘 치고 짓궂은 짓 잘하는 셋째 처녀는. 동무 말을 못 믿겠다는 듯이 이윽히 귀를 기울이다가, 나는 수상한 걸? 나도 언젠가 한번 들어본 법도 하구먼. 뭘? 잠 안이 오는 애들이 이야기를 하는겠지? 이때 그 괴상한 소리는 떼대굴 웃었다. 새 처녀는 으쓱하며 귀를 소스라쳤다. 적작한 밤 가운데 다른 파동 없는 공기는 그 수상한 말마디를 곁에서나 나는 듯이 또렷 또렷이 전해주었다. 오, 태윤씨, 그러면 자키 좋을까요? 간드러진 여자의 목소리다. 경숙씨가 좋으시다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아, 오직 경숙씨에게 바친 나의 타는 듯한 가슴을 인제하셨습니까? 정렬에 뜨인 사내의 목청이 분명하였다. 한동안 침묵. 이제 고만 놓아요. 키스가 너무 길지 않아요? 해면 남이 보면 어떡해요? 아양떠는 여자 말씨. 길수록 더욱 좋지 않아요? 나는 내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키스를 하여도 길다고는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짧은 것은 하나겠습니다. 사내의 피를 뽑는 듯한 이말 끝은 계집에 자지러진 웃음으로 묻혀버렸다. 그것은 묻지 않아도 사랑에 겨운 남녀의 허물어진 수작이다. 감금이 지독한 이 기숙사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세 처녀는 얼굴을 마주 보았다. 그들의 얼굴은 놀랍고 무서운 빛이 없지 않았을 때 점점 호기심에 번쩍이기 시작하였다. 그들의 머릿 속에는 한결같이 로맨틱한 생각이 떠올랐다. 이 안에 있는 여자애인을 보려고 학교 근처를 뒤돌고 곰돌던 사내 애인이 타는 듯한 가슴을 걷잡다 못하여 밤이 이슥하기를 기다려 담을 뛰어넘었는지 모르리라. 모든 불이 다 꺼지고 오직 밝은 달빛이 은가루처럼 서린 창문이 소리없이 열리며 여자애인이 흰 수건을 흔들어 사내인을 애 부른지도 모르리라. 활동 사진에 보는 것처럼 기나긴 피륙을 내리어서 하나는 위에서 당기고 하나는 밑에 매달려 디룽디룽하면서 올라가는 전경이 있었는지 모르리라. 그래서 두 애인은 만나가지고 저와 같이 사랑의 속살거림에 잦아뒀는지 모르리라. 꿈결같은 감정이 안개 모양으로 부시게 새 처녀의 몸과 마음을 휩싸 돌았다. 그들의 뺨은 후끈후끈 달았다 괴상한 소리는 또 일어났다. 난 싫어요. 난 싫어요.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이번에는 매몰스럽게 내어대는 모양. 나의 천사, 나의 하늘, 나의 여왕, 나의 목숨, 나의 사랑. 나를 살려줘요. 나를 구해줘요. 사내의 애를 졸리는 간청. 우리 구경 가볼까? 짓궂은 셋째 처녀는 몸을 일으키며 이런 제의를 하였다. 다른 처녀들도 그 말에 찬성한다는 듯이 따라 일어서서 돼 의아와 공고와 호기심이 뒤섞인 얼굴로 서로 교환하면서 얼마쯤 망설이다가 마침내 가만히 문을 열고 나왔다. 쌀벌레 같은 그들의 발가락은 가장 조심성 많게 소리나는 곳을 향해서 곰실곰실 기어간다. 컴컴한 복도에 자다가 일어난 세 처녀의 흰 모양은 그림자처럼 소리 없이 움직였다. 소리 나는 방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다. 찾고는 나무로 깎아 세운 듯이 주춤 걸음을 멈출 만큼 그들은 놀랐다. 그런 소리의 출처야 말로 자기네 방에서 몇 걸음 안 되는 사감실일 줄이야. 그렇듯이. 사내라면 못 먹어하고 침이라도 뱉을 듯 하던 비 여사의 방일 줄이야. 그 방에 여전히 사내의 비대발괄하는 푸념이 되풀이되고 있다. 나의 전사, 나의 하늘, 나의 여왕, 나의 목숨, 나의 사랑, 나의 일을 말려 주기실 테요. 나의 가슴을 뜯어 주기실 테요. 내 생명을 맡으신 당신의 입술로. 셋째 처녀는 대담스럽게 그 방문을 빠끔히 열었다. 그 틈으로 여섯 눈이 방 안을 향해 쏘았다. 이 어쩐 기괴한 광경이냐. 전등불은 아직 끄지 않았는데 침대 위에는 기숙생에게 온 소위 러블레터의 봉투가 너저분하게 흩어졌고 그 알맹이도 여기저기 두서없이 펼쳐진 가운데 비여사 혼자 아무도 없이 제 혼자 일어나 앉았다. 누구를 끌어당길 듯이 두 팔을 벌리고 안경을 벗은 근시안으로 잔뜩 한 곳을 노리며 그 굴비쪽 같은 얼굴에 말할 수 없이 애원하는 표정을 짓고는 키스를 기다리는 것 같이 입을 쫑긋이 내어 민채 사내의 목정을 내어가면서 아까말을 주멀거린다. 그러다가 그 넋두리가 끝날 겨를도 없이 급작스레 앵돌아지는 신흉을 내며 누구를 뿌리치는 듯이 연애의 손짓을 하면서 이번에는 톡톡 쏘는 계집의 음성을 지어. 난 싫어요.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하다가 재물에 자지러지게 웃는다. 그러더니 문득 편지 한 장, 물론 기숙생에게 온 러브레터의 하나 집어들어 얼굴에 문지르며. 정 말씀이야요. 나를 그렇게 사랑하셔요. 당신의 목숨같이 나를 사랑하셔요? 나를? 이 나를? 하고 몸을 추스르는데 그 음성은 분명히 울음에 가락을 띄었다. 에구머니, 저게 웬일이야? 첫째 처녀가 소곤거렸다 아마 미쳤나 보아. 밤중에 혼자 일어나서 왜 저러고 있을꼬 둘째 처녀가 맞방망이를 친다. 에구, 불쌍해. 하고 셋째 처녀는 손으로 고인 때 모르는 눈물을 씻었다.